어, 네, HMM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HMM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HMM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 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이 점 팔팔 퍼센트 그리고 뭐 삼 퍼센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럼 에이치엠엠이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겠고, 어, 그리고 제 생각에는 HMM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HMM 관련된 뉴스 하나 있습니다. 자, 뉴스와 관련된 공시 하나 있고 그 공시와 관련해서 이제 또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재무제표 분석하면서 그 이후에 거시경제 분석할 것이고, 거시경제 분석 이후에 제가 차트, 어, 차트로 여러분들에게 타점까지 꼼꼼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영상 후반에 차트로 이용해서 타점까지 다 드리겠지만, 자, 혹시 좀 시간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어, 시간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런데 뭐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HMM 관련해서 마스터할 수 있게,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마스터할 수 있게 제가 분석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트상 지금 볼 때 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고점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서 지금 딱 걸쳐 있죠. 그리고 여기가 아니더라도 하더라도 지금, 어, 기본적인 추세, 어, 그러니까 급등이란 추세 제외하고 보면은 지금 요렇게 선 그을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볼 때, 자, 두 선을 볼 때, 두 선을 보더라도 지금 추세 돌파가 일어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돌파 이후에 지금, 어, 약간 걸쳐 있다. 걸쳐 있으면서 지금 요 부분이죠. 지금 급등 추세를 제외하고, 급등 캔들 제외하고 볼 때 여기 요 캔들에서 거래량 수반된 양봉 나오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돌파가 일어난 경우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왜? 저점 매수, 이제 바닥이라고 판단하고 이제 하락 추세 중에서 단기 하락 추세 와중에서 현금유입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추세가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만약에 여기서, 어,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양봉이 나왔다면 이것은 아직까지 돌파로 보기 애매하다. 하지만 지금은 거래량 수반된 양봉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자, 관련된 뉴스 한번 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뉴스랑 공시 같이 띄워놨죠. 자, 그 이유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벌크업으로 사업 다변화 에이치엠엠이 브라질 최대 광산업체와 운송계약. 자, 일단은 발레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브라질에 발레라는 기업과 장기 운송계약. 자, 에이치엠엠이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니까는 에이치엠엠은 그 이제 컨테이너선, 그러니까 이제 배를 만드는 것보다 이제 운송, 자, 그러니까 수출되는 운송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특히 이렇게 장기 계약, 장기 운송 계약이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장기 운송 계약일수록 이제 지속적인 현금 흐름이, 현, 지속적인, 어, 현금 이제 창출이라고 하죠. 캐시카우라고 하는데, 어, 그런 캐시카우가 갖춰졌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제 사천삼백억 규모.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또 보시면은 삼십육 년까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육 년까지 뭐 십 년 계약이죠. 그러니까 에이치엠엠이 지금 총 다섯 척, 다섯 척 선박 투입해서 철광석 운송할 예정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기 계약이 뭐가 좋, 뭘, 뭐가 좋을까요? 장기 계약이라고 하면 이제 환율이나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리스크에 의해서 이제 좀 둔감하죠. 왜? 만약에 에이치엠엠이 뭐 단기 계약을 여러 개 체결했다. 단기 계약이 뭐 일 년짜리를 열 개 체결했다. 아니면은 어, 십 년짜리를 한 개 체결했다. 이렇게 볼 때 일 년짜리 열 개를 체결한다면은 이제 매년마다 뭐 만약에 뭐 십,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때마다 계속 경제 상황이 바뀌겠죠. 자, 그런데 십 년짜리 한 개를 계약하면은 이제 이십육 년부터 삼십육 년까지 같은 계약으로, 같은 계약으로 이제 또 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어, 계속해서 뭐 계약이 변경된 위험이 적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운송 계약이 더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지금 제가 공시도 같이 이어놨죠. 자, 여기 보시면 같이 나왔습니다. 구월 십이일에 나온 뉴스고 구월 십이일에 나온 공시입니다. 자, 에이치엠엠이 이제 단일 계약 공급 계약, 단일 계약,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인데 여기 보시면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내용이 이제 공시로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요 내용은 확실히 이제 회사가 공시를 내므로써 확실히 이제, 어, 체결이 된 계약이다. 어, 방금 여기 보이시면은 자, 판매는 이제 용역 제공 마찬가지죠. 자, 계약 체결명은 장기 화물 운송 계약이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 계약 상대는 여기 벨라, 벨라 나와 있고 지금 브라질이랑 중국, 브라질에서 그 철광석을 들고 와서 이제 중국에다가 판매하는 뭐 그 정도의 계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대금 지급은 지금 이제 향차발 선적 후, 선적 후는 이제, 어, 이제 배에다가 물건을 싣고 이제 십 일 내에 대금을 지급한다는 그런 계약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기 계약 공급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와 이제 기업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업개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똑같습니다. 자, 화물 울-, 화물 물류 서비스 제공. 자, 그러니까 이제 선박, 어, 선박 이용해서 이제 날아간 이제 수출하는 그 이제, 어, 컨테이너 선 이용해서 이제 수출하는 뭐 그런 회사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자, 또 보시면은 지금 연료가 메탄올 연료 추진하면서 컨테이너선 발주, 그런 건 뭡니까? 친환경 연료 채약. 이제 또 요, 앞으로 환경이 좀 더 중요해지면서, 그리고 또 이에스지라는 게 있죠. 이에스지에서 이 에코 관련해서 이제, 이제 선박유, 선박유도 이제 친환경으로 점점 또 바꿔나가는 게 좀 더 좋겠죠. 자, 만약에 이제 에이치엠엠이라는 회사가, 자, 에이치엠엠이라는 회사가 이제, 어, 친환경, 친환경 이제 연료를 사용하고 있다. 그런데 만약에 다른 뭐 A사나 B사가 이제, 어, 사용하지 않다. 그렇다면 이제 누구랑 계약을 할까요? 대부분 이제 이에스지를 좀 더, 이에스지 좀 더 중요한 테마가 떠오르다 보니까 에이치엠엠과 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보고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좀 재무제표 보기 좋아하는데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매출액이 지금 약간 줄어들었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줄어들고 당기순이익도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같은 경우, 지금 또 뉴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몇, 몇 개월 연속, 뭐 육십 개월인가요? 뭐 그 정도 연속으로 지금 수출 흑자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은 엄밀히 따지면 지금 실물 경제는 어, 실물 경제와 이제 또 뭐 금융 경제, 그 금융 경제는 아니면 뭐 증권 경제라고 하죠. 그런 금융이나 증권 지수라고 하는데, 자, 이 괴리율이 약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물 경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지만 지금 증권 지수 많이 오르고 있죠. 뭐 미국에서도 이제 다우나 에스앤피, 나스닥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자, 실물 경제가 지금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증권 지수가 나, 어, 좀 안 좋아졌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지금 지수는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실적에 대비한, 자, 실적 대비해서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그런데 보십시오. 결과적으로 이제 실물 경제에 대해서 실물 경제가 이제, 아, 실물 경제가 약간 안 좋은데 라고 인지를 한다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제 주가가 내려가겠지만 지금 에이치엠엠과 관련된 뉴스, 그러니까 이제 장기 공급 제약, 어, 장기 계약을 이미 체결돼 있는 그런 뉴스가 나왔다면 이제 어, 뭐야, 실물 경제는 조금 안 좋아도 얘는 버티겠구나. 그러니까 안 좋은 애 열 명이 있을 때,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다섯 개 지금 표본이 있을 때 뭐야, 얘는 그나마 낫네 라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엠엠이 재무제표가 약간 안 좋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얘는, 어, 이게 실적도 중요하지만 이게 장기 계약, 이렇게 계약을 얼마나 체결했는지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무제표가 안 좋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장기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실물 경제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실물 경제에서 조정받은 이후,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또 생각하겠죠. 공포 국면이 지나가고 어 뭐야, 생각보다 에이치엠엠은 다른 회사에 비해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회사구나 라는 걸 깨달을 때 주가가 다시 오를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지금 부채 비율을 또 제가 좋아, 좋아하죠. 자, 부채 비율 지금 몇이죠? 부채 비율 지금 이십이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이십이 점 일칠 퍼센트. 그럼 뭡니까? 여기 보시면 자산 총계랑 지금 부채 총계, 자본 총계 나와 있는데, 자, 지금 자산은 이제 부채 플러스 자본. 자, 이제 자본은 뭡니까? 자본은 바-, 자산에서 부채를 뺀 실제 가격. 그러니까 이제 실제 그 회사가 들고 있는 자본입니다. 그러니까 부채를 제외한 금액이 지금, 어, 지금 한 오조 팔천억 정도가 지금 부채인 것이고, 지금 이제 이십육, 이십육조. 자, 이십육조가 자기 자본입니다. 자, 그럼 뭡니까? 자, 부채가 그만큼 낮다. 자, 부채가 낮으면 뭐가 좋죠? 자, 앞으로 이제 실물 경제가 지금 요즘에 금리를 약간 내리는 추세긴 한데, 실물 경제가 좀 안 좋아지면 이제 금리를 올려서, 금리를 올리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게 되는데, 자, 그럴 때 이제 금리를 올리면 어떻게 되죠? 자, 부채에 대한 이자, 이자 그 가격이 증가하게 됩니다. 왜? 금리를 높여서 현금을 이제 회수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금리를 낮춰, 이자를 낮춰서 그만큼 현금을 뿌렸기 때문에 그 현금을 걷어들일 때는 금리를 높인다. 금리를 높인다면 이제 부채가 높을수록 금리에 대한 앞으로 이제 내야 되는 이자 비율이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 에이치엠엠은 이제 비-, 부채가 상당히 낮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금리 리스크에 좀 더 대응할 수 있기 쉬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이치엠엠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유보율, 유보율이 지금 사백십사 퍼센트네요. 사백십사 퍼센트가 뭡니까? 자, 회사 내 외부로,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는, 그러니까 단기 리스크, 특히 이런 부채 비율과 같은 부채를 활용하는 그런 금리 리스크를 해결하는데 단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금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백십이 퍼센트, 사백십사 퍼센트가 있다.
어, 그러면 유보율은 기준이 얼마인가요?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가 기준인데 이백 퍼센트보다 높으면은 재무가 건전하다, 낮으면은 좀 위험하다, 요 정도로 판단하는데 지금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시경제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HMM 어, 이제 그렇게 위험한 상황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분석드린 기법이 어떤 기법인지 알아, 알려드리면서 잠시 머리 좀 식히고 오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 가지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드린 기법 어떤 기법인지 알려드리면서 어, 그 이후에 제가 차트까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괜찮았다면은, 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천팔백팔십육 명으로 지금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까지, 어, 잘 챙겨가고 있다는 것에 근거가 될 겁니다. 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더 많은 수익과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주말 한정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이벤트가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이 주말 한정 이벤트가 자, 수익이 어, 이제 꽤 높다, 이렇게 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또 수익을 내려면 뭐가 있어야죠? 자신만의 기법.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드릴 때 고전이론, 어, 제 기법은 고전이론이 주로 되어 있는데 이 고전이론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어, 종목 추출하고 그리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요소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에 적용 가능한 기법이죠. 뭐 급등주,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급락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또 이제 세력주, 그리고 테마주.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어, 모든 테마에 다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 주말 이벤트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린 차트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초록뱀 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초록뱀 미디어라는 회사에서 이제 구월 일일, 제가 구월 일일 전에 요 이제 팔월 이십구일 다음에 팔월 삼십일 그때 주말에 분석해서 구월 일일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 구월 일일 요 가격에 매수하세요. 요 가격은 이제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늘 보시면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에 여러분들 매도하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번에 총 삼십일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주말에 분석한, 제가 분석, 주말에 분석한 타점을 평일에 매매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더 늘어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분석한 종목, 어, 목표가 달성 종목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 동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목표가 달성, 목표가 달성 이런 식으로 제가 달성한 종목 이렇게 후속 영상 올렸죠. 여기 뭐 라온텍, 씨피시스템, 현대힘스, 프로, 프로티나, 그리고 다날, 테크윙 이런 식으로 종목 수가 꽤 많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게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나 지금 제가 목표가 달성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수익까지 연결한 종목이 꽤 많다. 자, 이렇게 또 후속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타점 발굴해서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앞서서 언급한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해서 오랜 기간 수익 내며 생존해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외국인, 뭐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들만큼은 이 세 주체들에서 의해 손실받지 마시고, 그리고 주말에도 시청해주시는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말 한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말 동안 제가 열심히 종목한 타점 받아가셔서 특히 요 세력을 이기는, 어, 세력을 이기는 매매를 계속 보여준다면 세력은 줄어들겠죠. 왜? 아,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보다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제 목표 주말대도 똑같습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좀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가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 구독자님들 위에 있는 번호, 야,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제 번호로 이제 구독했다는 구독자 인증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분석 중인 요 종목과 그리고 이제 주말에 더 열심히 분석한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그 이후에 위에 있는 제 번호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지금 현재 종-, 분석 중인 종목과 그리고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당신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냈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우리가 수익 내면 여 수익에 뭐 좀 일정 달라는 수수료 달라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뭐 매달 돈 내고 들어가는 브이아이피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타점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자, 불건전 요소와 타협 없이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타점 무료로 보내기로 있으니 어, 네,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주의사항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말 한정 이벤트니까 이게 주말에 참여자가 꽤 많습니다. 참여자가 꽤 많기 때문에 이제, 어, 이게 순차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이게 여러분들에게 다 문자가 가니까, 어, 조금만 뭐 좀 문자가 늦게 오더라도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문자 다 보냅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다. 하지만 무조건 순차적으로 문자 간다. 이렇게 먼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HMM 지금 한번 차트, 차트 분석할 텐데, 제가 영상 초반에 한번 일 차적으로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자, 선 두 개 그어놨는데, 자, 여기는 이제 급등 구간에서 지금 선 그었고, 그리고 여기는 급등 구간 제외하고 선 한번 그어봤는데, 자, 여기 보시면 돌파 일어나고 지금 오늘, 오늘 지금 요 선에 딱 물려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지금 요 구간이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조정 이후에 지금 바닥 다지는 순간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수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구월 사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구월 사일부터 한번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구월 사일에 처음에 외국인이 매수를 했죠. 자, 그런데 그 다음날 구월 오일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매수세로 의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 외국인과 기관이 어, 매도를 했는 상황에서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올랐다. 그러면 이제 외국인과 기관도 생각할 겁니다. 어? 뭐야, 우리가 이렇게 매도를 해도 주가가 버티네? 그렇다면은 우리도 나중에 염가 매수 구간 잡아서 들어올 수 있겠구나. 그렇게 해서 누가 들어왔죠? 기관이 연속적으로 들어왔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기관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외국인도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면은 여기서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되죠? 매도를 하면은 수익이든 손실이든 어떻게 되죠? 현금이 나오죠. 자, 만약에 만 원짜리 주식을 제가 만 천 원에 매도했습니다. 그러면 천 원 이득이면서 만 천 원이 들어오겠죠. 구천 원에 매도했습니다. 그럼 얼마 들어오죠? 천 원 손실이고 구천 원이 들어오죠. 결과적으로 이제 현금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요 현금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이제 현금을 가지고 이제, 어, 주식을 이제 매, 매수를 하겠죠. 언제? 이제 염가 매수의 구간이 왔을 때, 자, 새로운 염가관 매수가 왔을 때 이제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또 매도를 할, 매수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외국인이 또 어디서 들어올까? 외국인이 연속적으로 팔고 있는데 지금 여기선 이제 얼마나 팔았죠? 지금 보시면 여기서 지금 백만 주 팔았죠. 백만 주 판 이후에 지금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에서 자, 두 번에 걸쳐서 매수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육십이만 주, 여기는 육십칠만 주. 자, 그러니까 약간 상쇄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 지금 외국인이 한 이백만, 이십만, 한 이십만 주 더 산 상황이죠. 지금 여기서 사백만, 사십만 주, 여기서 이십만 주니까 한 이십만 주 더 산, 더 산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이 앞에서 들어올까? 그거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앞으로 외국인이 들어올 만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지금 요 구간은 개인이 매수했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필요하면서 몇 개 지우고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요 캔들에서 개인이 매수했죠. 구월 사일이니까 네, 여기, 아, 여기 다음에 구월 오일이죠. 구월 오일에 여기서 개인들이 매수했죠. 개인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윗골이 크게 나오면서 윗골이 크게 나오면서 여기 고점에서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과 개인이, 아, 외국인과 기관이 나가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종가 마감했습니다. 자, 그럼 보십시오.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자, 그러면 보시면 지금 요 구간에서 외국인 들어왔으니까 구월 사일에 자, 선 몇 개 그어보겠습니다. 항상 거 장대 양봉에 선 그을 때는 시가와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보시면은 요 선은 지금 그렇게 신뢰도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딱 걸쳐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약간 요 중간 라인의 평균값 갖춰서 지금 요 선 지우고 보면은, 자, 이러면 좀 잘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 상단 라인은 지금 이만 삼천이백 원 정도 잡고, 그리고 하단 밴드, 하단 밴드는 이제 딱 이만 삼천 원 정도가 맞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가격에 매수를 할 것이다. 왜? 염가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또 어떤 매매 특성이죠? 자, 장기 투자와 가치 투자, 그리고 이제 어, 바닥 잡기. 자, 왜냐하면 바닥에서 잘 잡아야 장기 투자하기 편할 것이고, 그리고 가치 투자라는 것은 이제 시장 가치와 본질 가치의 괴리. 지금 시장 가치가 지금 이제 시장 가치는 지금 이제 이만 삼천오백 원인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본질 가치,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본질 가치는 요거보다 좀 더 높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특히 더 가치 투자와 장기 투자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이 가격, 외국인이 들어올 만한 가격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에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자, 그러면 지금 매도 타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어, 필요한 몇 개 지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음, 가장 먼저 보이죠? 가장 먼저 보이는 선 하나 있는데, 일단은 여기, 어, 이만 오천 선입니다. 이만 오천 선에 하나 긋고, 왜 그었을까요? 그러면 자, 왜냐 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자, 고가 라인이죠. 고가 라인인데 여기 요 캔들 보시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윗꼬리 있는 음봉입니다. 자, 그러면 뭐죠? 여기서 돌파 시도가 있었는데 매도세에 의해서 지금 고점 찍고 주가가 하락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 기존의 요 구간, 기존의 요 꼬리 구간에서 물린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기존의 꼬리 구간에서 물린 사람 많고 지금 주가가 오르면서 매수한 사람, 내리면서 매수한 사람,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캔들 거래량 많은 보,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 좀 물렸죠. 물린 상황에서 어디가 수익 타점일까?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어디서 수익일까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어, 여기 가격이 지금 이만 오천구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이만 육천 원 전에 이만 오천구백 원의 수익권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겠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 나올 때 저희는 시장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는 전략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어디서 수익을 내버릴까? 그거를 잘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식시장에서 매도 타점 잡을 때는 남들이 매도를 어디서 할까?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수하고 싶은 가격이 아니라, 아, 매도하고 싶은 가격이 아니라 남들이 어디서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갈까? 어디서 남들이 물린 거를 본전 매도 쳐버릴까? 이거를 잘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지금 요 구간밖에 없죠. 지금 딱 보이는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일 차 타점은 지금 이만 오천구백 원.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유량이 오십 퍼센트 매도하십시오. 그리고 어, 이 차 타점은 지금 차트상으로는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제가, 어, 이제 이 차 타점은 뭐 이제 또 본질가치 괴리율, 외국인들이 판단하는 그 이제 재무제표 분석하면서 이제 본질가치 그리고 시장가치 괴리율 그리고 앞으로 뉴스 수급 다 보면서 이 차 타점, 어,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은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일단 이 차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요 구간 이만 오천구백 원 지금 매물대가 뚫리면은 그 이후에 매물대가 특히 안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쩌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고가 라인에 보시면 거래량이 꽤 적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꽤 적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매물대가 뚫리면은 주가가 더 크게 오를 것이다. 그러니까 천장이 뚫린다는 뜻입니다. 천장이 뚫리면 지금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는 분들 많으시죠. 그러니까 천장 없는 주식을 매도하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이 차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네, 그러면 HMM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분석도 해드렸고 타점까지 일단 일 차 타점 드렸고 이 차 타점 나중에 드린다 했으니까는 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HMM 관련해서 좀 도움 얻으신 분들, 유익한 점 발견하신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HMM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차 타점 받아가실 분들, 그리고 HMM 분석하는 거 아니겠죠? HMM 외에도 제가 새로운 종목 많습니다. 그 새로운 종목 분석한 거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구독 후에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분석 나쁘지 않게 잘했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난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좀 보완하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저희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